돌출입 수술이나 양악수술은 사고와 부작용이 가장 많은 수술로 꼽히는데요. 한미 공동연구팀이 수술하지 않아도 돌출입이나 무턱 등을 치료할 수 있는 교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이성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20대 후반의 취업준비생 고모 씨. 튀어나온 턱 때문에 면접에 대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뚱해 보인다고 그런 소리도 많이 들었고요. 그걸 오해가 좀 있고 그래서 보기 외관상으로도 좀 안 좋고 그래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죠.
취업문이 좁아지고 외모도 경쟁력이 되면서 돌출입 수술이나 양악 수술을 찾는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두 수술 모두 기존 성형수술 가운데 사고와 부작용이 가장 많은 위험한 수술로 꼽혀왔습니다. 그런데 한국과 미국 공동연구팀이 수술을 하지 않고도 돌출입은 물론 무턱도 교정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치아를 뽑아낸 뒤 치아의 안쪽에 교정기를 설치해 튀어나온 턱을 끌어당기는 원리입니다. 그럼 턱뼈의 형태를 바꿀 수 있어 굳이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
양악수술이나 돌출입 수술의 경우에는 대부분들이 마취를 해야 되고 수술 후에 출혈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치아 교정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많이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죠.
비싼 비용과 의료사고의 위험도 감수하며 수술대에 누웠던 사람들. 이제는 고통과 위험 부담 없이 교정으로 새로운 인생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치의학 학회지 등 2개의 저널에 실렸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.